훠궈 전문점, 훠궈 전문점. 자, 이렇게 유사 브랜드는 있습니다만 훠궈. 나 팜플렛.
제일 초보 사장님께서 오셔서 하는 제일 큰 실수 중에 하나가 그겁니다. 우리 집에 말이야, 내가 양념게장 비빔장을 정말 맛있는 걸 아는 게 하나가 있는데 이 새끼 나 사업하는데 좀 도와줘.
지금 육회라고 국내산 냉장육을 가지고 육회 전문점입니다. 육회 초밥. 기존 브랜드를 좀 업그레이드해서 육회라는 거의 이제 배달이 끼지 않는 데가 없고, 자, 여기는 이제 펍입니다. 펍. 꼬치비어를 전문적으로 해요. 컨셉. 맥주집 창업 컨셉입니다. 부산에서 시작한
부산 시작했고 이제 3개월 만에 다 깔고 이제 서울로 처음으로 온 거죠.
대단한, 부산에서 엄청나게 히트를 쳤나봐요.
<laughs> 부산 다 깔렸죠. 왜냐면 이거는 이제 로드샵이 아니고 배달 사업이기 때문에 이제 많이 들어갈 수는 없어요.
몇 개? 네.
영역이 크니까.
맛있나 봐요, 이게.
당연히 맛은 기본이 돼야.
떡볶이랑, 그러니까 할머니 만두.
<laughs> 예. 그것도 그렇고 이제 뭐 400돼지, 사도시 다 브랜드 각각의 브랜드가 따로 있습니다.
각각의 브랜드로 이렇게 지금 이제 떡볶이와 이렇게 만두, 냉면, 쫄면 뭐 다양하네요. 네. 여기는 이제 에그 샌드위치. 맛있겠네요, 그죠? 맛있겠어. 매장에서 판매를 하는 건가요? 아니면 매장? 매장에서. 이거 프랜차이즈를 하고 계시는구나. 배달 전문점에? 배달 전문점으로 테이크아웃도 하고. 여기 보쌈만 전문적으로.
보시면 여러 가지 있어요.
메뉴도 이제 이렇게 다양하게 있습니다. 보쌈 전문. 요즘 이제 거의 배달이 그죠? 대세네요.
요즘에 아무래도
그렇죠? 예, 트렌드가. 이렇게 이제 메뉴. 이건 중국에서 온 것 같죠? 사천 소스 훠궈 전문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매운 요리. 원래 사천 요리가 굉장히 맛있는 곳인데 이런 컨셉으로 런칭을 했. 요리 전문점인데요. 국수를 시작을 해서 이렇게 전문점이 나왔네요. 국수 전문점. 평국면.
제조업 기반에서 이런 식으로 전통을 내세우는 비즈니스입니다. 이제 토스프레소 커피, 전통적인 커피. 여전히 뭐 커피는 많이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카페 산드리아라고 훌랄라 브랜드에서 런칭한 커피. 그러니까 이게 다양한, 그죠? 다양하게 이게 지금 많이 생겼네요. 그죠?
네?
많이 생겼어.
아, 네네.
매장이. 아, 1년.
그렇죠. 저희 런칭한 지 1년 반 됐는데 지금 100호점 돌파하고 있어요.
벌써.
네네.
난 대단해. 영업력은 대단해. 훌랄라. 네? 야.
왜냐면 그냥 샌드위치점이 아니라 카페 샌드위치점이어가지고.
카페 샌드위치 해서. 아, 메뉴도 이제 다 선택해서 먹을 수 있게 돼 있네요.
그렇죠.
아.
저희 같은 경우에는 빵만 선택하시고 안에 재료는 그냥 이 중에서 선택하시면 되는 거예요.
네.
빵만 선택하시면 돼요.
아, 빵만 선택하고.
네.
아, 카페 샌드리아. 그래서 아무래도 HMR 시장에서 가장 주목을 받고 있는 형태 중 하나가 이제 바로 혼도시락인데, 아, 온도시락도 나왔네요. 홍춘천 치즈 닭갈비. 훌랄라 브랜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네요. 훌랄라 브랜드들이 전체적으로. 네. 네. 지금 매장도 많이 생겼죠?
네, 지금 이제 200호점 이상 있습니다.
100호점.
200호점 이상 있습니다.
이야, 하여튼 뭐 훌랄라 대단해. 네, 홍추천 치즈 닭갈비. 여기가 이제 페스토보이? 파스토보. 아, 파스타 요리를 이제 전문적으로 배달하는 이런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주로 이탈리아 요리에 차별화되어 있는 특색이 있네.
네네. 약간 양식으로.
양식 요리. 그럼 이거를 창업하신 분들이 주로 그쪽 셰프들이세요? 아니면 그런 건 아니고?
아니요. 굳이 그렇진 않고 요리 안 해보신 분들도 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놨습니다.
아, 요리 안 사람도 할 수 있고. 아, 그러면 이거를 가맹점이 직접 요리를 하는 거예요?
네네.
아, 해서 이런 식으로, 네, 하고 있습니다. 카페 라떼 해서 역시 카페가 굉장히 많은데 이제 카페가 커피만 파는 게 아니라 여러 이제 베이글, 뭐 크림, 각종 케이크류를, 그죠? 돼 있고 요즘 유행하는 버블티, 흑당 뭐 이런 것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지금 매장이 몇 개나 돼요, 요거?
아, 저희가 지금 이제 정확한 개수는 아직 영업사원님이 더 잘 아시고요.
근데 상담 굉장히 많이 받네, 사람들이.
네네. 지금 한번 상담 한번 받아보시겠어요?
관심이 많은가 봐요. 아니, 됐습니다. 네. <laughs> 참 떡볶이. 참 떡볶이. 전통적인 아주 비즈니스 모델입니다. 떡볶이 전문점 프랜차이즈.
몇 개가 있네요, 떡볶이가. 마녀 주방이라는 이탈리아 퓨전 레스토랑. 매출을 어마어마하게 잡아놨네요. 컨셉은 이제 할로윈 이런 컨셉으로 해서, 이게 할로윈을 컨셉으로 한 테마 레스토랑이구나.
네네, 네, 맞습니다.
일본에는 이런 게 많은데, 그죠?
네네. 네, 한국에서는 저희가 유일하게 하고 있고요.
유일하게. 젊은 사람들 좋아하겠네, 그죠?
네, 맞습니다.
재밌네.
7년차 브랜드라서 이제 입점이 저희 오래되기도 했고, 이제 지속적으로 매출도 증대하고 있어가지고, 아직도 성장세에 있는 저희 브랜드.
아, 네. 주로 이제 그러면 이제 아무래도 대도시에, 그죠?
네네,
젊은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상권에 들어가야겠네요.
네, 맞습니다.
재밌는 컨셉입니다. 할로윈 데이 컨셉 나왔네요. 커피. 그렇죠. 뭐 커피는 뭐 어쨌든 계속 기존 브랜드 및 새로운 브랜드들이 계속 출점을 하고 있습니다. 또 순대. 이 순대가 뭐가 차별화돼 있어요? 맛이 틀린가요?
맛이 저희가 그 농축액으로 되어 있어서 이제 점주님 입장에서는 계속 오랜 시간 끓이지 않으니까 가스비가 덜 들고 맛도 일정하고요.
아, 하나도 아, 일정하고 맛있어요.
네, 맛있어요.
매장이 어디 있어요?
본점은 안산에 있고요.
안산에.
전국적으로 이제 많이 있는데, 네, 99년도에 이제 오픈을 해서 아직까지 계속 운영을 하고 있어요.
많이 있구나. 아, 대단하신데. 용축골 순대. 네, 맛있습니다. 네. 포차국수 전문점인데, 이게 창업 비용이 별로 많이 안 드는 것 같아요.
네네네네.
아, 얼마나 정도?
지금 뭐 매장 있는 것들 찾아서 업종 변경하시면은 요 나온 대로 6천만 원 창업한 매장들이 실제 존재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네네. 아, 이게 지금 이제 명인만두에서 런칭하는 거니까 이제 노하우가 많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네네네. 프랜차이즈 시스템적인 부분이라든가 매장 교육이라든가 점주님들 교육 또는 뭐 기타 매장 관리에 대한 supervising을 명인만두를 토대로 하기 때문에 나쁘지 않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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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니까.
네네.
한번 이거 관심 있게 봐야겠네.
<laughs> 네네네네.
면당포. 그 가맹을 하려면 누구한테 연락을 하면 됩니까?
가맹을 하려면 저희 그 영업팀이라든지 저희 그 본사로 그냥 문의하시면 가능하죠.
네. 문의하면, 네. 아, 이렇게 메뉴가, 1인 창업으로 해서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마미쿡. 네. 이 버거 전문점이에요? 아, 버거 전문점. 네.
창업 전문점이세요?
아니, 지금 유튜브 찍고 있어. 마미쿡. 치즈버거. 그 뭐가 차별화돼 있어요?
카메라에 있는 거는 버거 번인데
아, 요거요. 번. 아, 요거.
버거 번입니다.
아, 빵이, 아, 여기에다가 이렇게 하시는구나. 네.
세 가지 패티 중에 골라서.
네. 골라서. 아, 맛있겠네요. 네. 여기서 먹어보지는 못하죠.
네, 지금 안 돼요.
구매는 안 되죠. 네. 굉장히 다양하게 나왔네요. 뭐 부대찌개, 낙곱창, 그죠? 그래서 뭐 이렇게 이름이 익숙치 않은 브랜드긴 하지만 이런 식으로 계속 새로운 그 메뉴를 런칭을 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 이제 두 마리 찜닭이네. 네. 그래서
어차피 제작된 웍에다가 물하고 이렇게 소스 밥만 넣고 바로 끓이시면 라면처럼 끓이시면 끝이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저 뭐가 차별화되어 있냐면, 잠깐만요. 이게 여기에다가 특허를 갖고 계시는 거네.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끓여서 먹을 수 있다.
네.
아, 여기 차별화되어 있습니다. 두찜.
이제 가족비, 교육비 이렇게 6가지가 없고
그게 300호점이 넘었어요?
이제 곧 300호점이 될 예정이에요.
아, 될 예정이고.
계속 이제 점주님께서 연락을 주셔서 보통 이제 지인들하고 친구들 이렇게 가족들 데려오기 많이 하거든요.
아, 지인 친구들 위주로. 아, 네.
그게 이제 서로 신뢰가 가기 때문에
그렇지. 아, 여기 두찜이라는. 네.
광고도 다 무료로 해드리고 홈페이지 제품도
네. 네. 배달도 이제, 네, 배달도.
네, 배달도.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들이 계속 나오고 있네요. 아, 여기는 이제 TG 1985에서 튀김 족발, 튀김 족발, 이런 식으로 겉은 다 속촉, 아, 튀김 족발. 이런 식으로 새롭게. 자, 여기는 이제 배달 쪽이, 아, 굉장히 강하네요. 튀지. 커피하우스도 이제 등장을 했고, 떡볶이, 아, 신서동 뭐 가로수길에서 시작을 했나 봐요. 자, 우리나라 국민들이 좋아하는 떡볶이를 테마로 해서 여러 다양한 떡볶이 컨셉을 만들어서 진행을 하고 있는 거예요.